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이거는 꼭 잊지 말아라, 이거 꼭 잊지 말아라, 그렇게 이야기해 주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초등학교 다닐 때 매년 6.25 때만 되면 반공표를 또 지어서 하나씩 제출하라, 그런 숙제가 매년마다 있었습니다. 그때 표어 중에 하나가 잊지 말자 6.25, 이런 표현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민족 가운데 6.25, 이걸 어떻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6.25를 잊을 수가 없지요. 6.25로 인해서 아직도 이산가족이 있고 아직도 우리가 통일된 조국을 갖지 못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있지 않습니까? 이 북과 남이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만 우리가 더욱더 안보에도 더 열심히 하고 더 북한의 침입에도 대비하고 여러 가지 우리가 남과 북의 그런 관계 속에서 더 아름답고 더 멋진 삶을 펼쳐나가고 북한으로가 아니라 남한을 통해서 남북이 통일되는 그런 꿈을 꾸며 또 그렇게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제는 세월호 참사 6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이것도 잊지 말자고 어제 여러 안산뿐만 아니라 여러 도시에서 세월호 6주기 추모 예식들이 있었습니다. 다른 것 다 잊어도 이 세월호 사건을 잊으면 안 된다, 그런 얘기들을 참 많이 했습니다. 2014년 4월 16일 인천에서 제주도로 향하던 여객선, 그 여객선의 이름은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세월호. 그 세월호가 진도 인근 해상에서 침몰된 대형 참사, 이게 바로 세월호 사건입니다. 이 세월호에 탑승한 전체 탑승자 수는 476명이라고 합니다. 사망자는 299명, 실종자는 5명, 생존자는 172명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사고였습니다. 더 마음이 아팠던 것은 사망자의 대부분이 수학여행의 기쁨을 가지고 출발했던 고등학교 학생들이라는 데 있습니다. 정말 앞으로는 이런 일이 우리나라에 다시는 일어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6년이란 시간이 지났어도 이 세월호 희생자들의 유가족들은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어떤 사람은 6년이나 됐는데 다 잊고 다시 멋지게 살라고 말은 하지만 그것이 귀에 들어오지 않는 것이 아마 유가족들의 생각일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시신을 찾지 못한 5명의 실종자 가족들은 마음이 훨씬 더 무겁고 아플 것입니다.
이 세월호 유가족들에게, 실종자 가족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이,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치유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우리에게 기대를 갖게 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꿈을 꾸게 하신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보여주신 사건들입니다. 누가복음 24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실망하고 낭망한 제자들이 각기 고향으로 돌아가고 또 각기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는 그런 모습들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엠마오로 내려가는 그 두 사람, 그 두 사람의 얼굴에는 슬픈 기색이 가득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왜 슬픈 기색이 가득했습니까? 바로 그가 따랐던 예수 그리스도, 그의 스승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장사 지냈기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그들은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지 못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두 제자는 낙심하고 슬픈 기색을 해가지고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었다, 그렇게 말씀하죠. 그런데 그 낙심하고 슬픈 기색을 띤 이 두 제자를 누가 찾아갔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찾아가셨습니다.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에게 구약 성경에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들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생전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슬픔이 가득한 낙심과 절망 속에 엠마오로 내려가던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되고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됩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사람은 결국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 보니까 11 제자와 다른 많은 제자들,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곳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하신 첫 번째 말씀이 무엇입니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입니다. 왜 이런 인사를 했을까요? 왜 평강이 있기를 원하셨을까요? 그건 다른 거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부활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 속에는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두려움 속에 있는 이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너에게 평화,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런 거예요.
두려움 속에 있는 제자들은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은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목자 없는 양은 어떤 상태를 말할까요? 양들은 반드시 목자가 필요합니다. 목자가 있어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목자가 있어야 맑은 물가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목자가 있어야 맹수로부터 보호를 받습니다. 목자가 있어야 도둑으로부터 안전하게 자신을 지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목자가 없는 양은 어떤 상태입니까? 그러니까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상태예요. 배가 고파도 푸른 초장으로 마음대로 갈 수도 없고, 목이 말라도 그 물이 어디 있는지 알 수도 없고, 맹수가 달려오고 도둑이 들어올 때 무방비 상태에서 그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상태, 이게 바로 목자 없는 양들의 모습이다, 그런 거죠. 예수님께서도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목자 없는 양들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경험한 제자들의 모습이 그렇게 목자 없는 양과 같은 모습과 똑같은 그런 두려움 속에서, 그런 염려 속에서 지금 모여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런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제자들은 이미 시몬 베드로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믿기가 어려웠습니다. 설마, 아니 정말 죽은 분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셔? 이미 부활에 대한 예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활하셨다는 소식도 제대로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를 찾아와서 그들에게 부활에 대한 확신을 주셨던 것처럼 이제 예수님을 11 제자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자신의 부활 소식을 확실하게 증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둠에 빛이 비치면 어둠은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부활에 대한 의심, 부활에 대한 염려, 부활에 대한 걱정하고 있는 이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니까 부활의 모든 의심은 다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의 이 두려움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믿음이 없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어도 설마 설마 했기 때문에 두려움이 그들 속에 여전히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없이 두려움 속에 사로잡힌 이들에게 나타나셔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확실하게 보여주시고, 믿음이 없는 제자들을 향해서 나무라고 야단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위로하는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말씀하시는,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 나타난 것으로 그치지 않고 자신의 손과 발을 제자들에게 내미셨습니다. 왜요? 믿지를 못하니까. 믿지 못하는 제자들 때문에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손을 내미셨습니다. 너희가 이 손을 만져봐라. 너희가 내 옆구리에 있는 이 창자국 이거 만져보아라. 제자들은 믿지를 못하니까 만져봐야, 자기의 눈으로 확실히 봐야 믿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만 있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그렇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눈앞에 보면서도 육체로 부활하신 주님이 아니라 그저 영으로 오신 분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는 이 제자들에게 손을 내미신 거예요. 나는 영으로 부활한 것이 아니라 육체로 부활했다. 내 손의 못자국을 봐라. 내 옆구리의 창자국을 봐라. 나는 육체로, 너희가 예전에 보았던 그 육체, 너희와 함께 다녔던 내 몸 그대로 부활했다. 이것을 알려주시기 위한 거죠. 왜 이렇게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자신의 부활의 모습을 이게 자꾸 믿으라고 얘기할까요? 그런 건 다른 거 아니에요. 바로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겠습니까? 바로 이 제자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주님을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는 이 제자들. 이 제자들이 부활을 증거할 때 가장 설득력 있고 가장 확실한 이야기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조금의 의심도 없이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이 자신이 말씀하는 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을 확실하게 믿을 수 있도록 제자들은 손의 못자국을 만져보았습니다. 허리의 창자국을 만져보았습니다. 그런데도 너무나 기쁜데, 그래도 너무나 기쁘지만 믿지 못한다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기쁨과 놀라움, 믿음과 불신앙, 이 두 가지가 아직도 섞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야, 이 녀석들아, 아직도 못 믿냐? 이래도 못 믿냐? 그렇게 야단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부활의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제자들에게 부활의 증거를 보여주시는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음식을 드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육신을 가져야 음식을 먹는 거지, 영은 음식을 먹지 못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생선 한 토막을 드시는, 음식 잡수시는 모습을 제자들에게 친히 보여주신 거죠. 그렇게 하심을 통해서 나는 영이 아니라 나는 완전히 육체로 부활했다. 나는 예전에 너희와 함께 다녔던 그 모습 그대로다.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친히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고 못자국 난 손과 발을 또 옆구리를 만져보게 하시고 음식을 드시는 이 모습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부활을 믿지 못한다고 한다면 이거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공부하고 교회를 그렇게 다니면서도 부활에 대한 설교를 그렇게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11 제자와 다른 제자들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기적들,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하는 모든 말씀들, 그런데 왜 우리가 믿지 못합니까? 그 말씀보다도 내 생각을 더 우선시하니까. 눈앞에 예수님이 보여도 내 생각, 내 사상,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 수 있어? 죽으면 어떻게 육체가 살아? 살았더라도 영이 살지. 제자들은 여전히 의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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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지 못하는 그 모습. 그런데 이게 제자들만의 문제겠습니까? 오늘 우리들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과 내 지혜를 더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믿음이 자라지 않는 것 아닙니까? 부활은 구약 성경이 예언하고 예수님이 성취하신 가장 위대한 기적 중에 기적인데 우리는 그것을 믿지 못한다고 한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자들입니까? 사랑하는 원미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 언제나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의 어떤 이름보다도 뛰어나다는 것을 우리는 확신해야 할 것입니다. 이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더 확실하다는 것, 이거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신 것은 다른 것 아닙니다. 이 제자들의 믿음을 위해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은 다른 목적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이 제자들처럼 부활의 증인이 이 땅에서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사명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의 목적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 사명이 무엇인지 그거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주변을 바라보다가 자기의 목적지를 잃어버린다고 한다면 방황하는 인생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세상에서 행복하고 세상에서 기쁘고 세상에서 즐겁게 사는 것, 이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내가 부활의 증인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 세상에 퍼져 갈 수 있다는 사실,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종종 사람들은 자기 나이를 잊을 때가 있잖아요. 저도 종종 남들이 목사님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나 몇 살이지? 그래서 어떤 쪽은 자꾸 헷갈려요. 그래서 제 아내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여보, 나 몇 살이지? 예. 그래요. 사람들은 종종 자기 나이를 잊을 때가 있어요. 자기 집 전화번호도 잊을 때가 있죠. 그렇죠? 우리 집 번호가 몇 번인지. 저 같은 경우는 주차장에다 주차해놓고 제 차 번호를 몰라가지고 헤맸던 적들이 여러 번 있습니다. 어떤 분은 집이 이사했는데 이사한 집 주소를 몰라가지고 고생했다는 그런 이야기 들은 적들도 있습니다. 이런 거 우리가 종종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거는 잊어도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 조금 있으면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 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정말 잊지 말아야 될 것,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을 증거하는 증인의 사명이 내게 있다는 것, 이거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아직도 어려운 이 세상 속에서 우리 원미동교회 모든 성도들 다시 한번 이 부활 신앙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이 되시길 바라고, 이 부활 신앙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